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크레페이라는 앱입니다. 크레페이는 포인트 모으기와 사용까지 간편하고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앱테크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휴대폰 인증 후에 결제에 사용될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설정하고 회원가입 완료가 됩니다. 추가로 추천 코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올 텐데 코드를 입력하면 오백 포인트가 즉시 지급이 됩니다. 추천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서로 공유를 하시면 좋습니다. 적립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크레페이에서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추천 적립, 출석 체크, 설문 적립, 영상 적립, 포인트 응모하기가 있는데 추천 적립에 들어가 보시면 정말 다양한 미션들이 있습니다. 삼십 초 추천 미션, place 저장, 상품 클릭 같은 간단한 미션과 commerce, 앱 설치에서도 실행만 해도 되고 회원가입이 필요한 것은 보상이 큰 미션이 있습니다. 게임을 통해 레벨을 달성하면 되는 게임 미션과 상품을 구매하시면 추가로 포인트를 주는 구매 미션도 있습니다. 앱테크에 존재하는 미션들이 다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는 매일 한 번씩 클릭 한 번만 해주면 되는데 혹시나 까먹고 못했어도 괜찮으신 게 놓친 날짜의 두 배만큼의 포인트를 사용하면 출석을 보충할 수 있으며 한 달 동안 출석하면 이백 원에 한 달 적립액의 십 퍼센트 추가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 설문 적립은 나와 있는 설문조사에 참여하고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프로필을 작성하는 간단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최소 백 포인트에서 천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설문 리스트가 나오는데 설문조사 한 개 참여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영상 적립은 삼십 초짜리 영상을 보면 되는 건데 영상 한 개를 시청할 때마다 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최대 네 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 응모하기는 하루에 두 번 포인트 선물을 주는데 일 분에 한 번씩 응모를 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미션을 할 것까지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각 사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 백 포인트를 지급해주고 재미삼아 시간이 남으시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션이라게 있는데 이걸 안 하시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미션 탭으로 가면 보너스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 오십 포인트에서 이백오십 포인트까지 모았을 때마다 추가로 포인트를 받으면 되고 크레페이로 첫 결제하면 오백 원을 받으실 수 있고 친구 초대할 때마다 무한대로 천 원씩 받을 수 있습니다. 크레페이에서 모은 포인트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 방법은 포인트 결제, 간편 결제, 할부 결제, 가상계좌 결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기프티쇼몰에서는 다양한 기프티콘을 포인트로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포인트 결제입니다. 상품권, 모바일 쿠폰과 간편 결제와 할부 결제가 가능합니다. 간편 결제는 내 은행 계좌를 등록해놓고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고 포인트는 천 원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할부 결제는 먼저 구매하고 나중에 앱테크로 내는 방법입니다. 십 주 동안 이 주에 한 번씩 총 다섯 번의 돈을 나눠서 낼 수 있습니다. 이 주마다 앱테크로 포인트를 벌어서 할부금을 내는 방법입니다. 포인트가 부족해도 현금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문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상계좌 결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무통장 입금이 비슷한 방법입니다. 쇼핑몰에서 가상계좌를 발급받아서 크레페이에 등록한 다음에 결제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포인트 일부만 사용해서 할인을 받고 나머지 금액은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결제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레페이에서 포인트를 모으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크레페이를 통해서 쇼핑하면 포인트 적립도 되고 포인트 사용해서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여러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